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이기는 이의 가정에 대한 메시지에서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믿음으로라는 단어가 참으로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정말 이러한 믿음의 선진들은 이러한 믿음으로 믿음의 모든 행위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은 우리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바로 삼위일 하나님 그분 자신이십니다. 그러므로 정말 여기에서 모세와 라합의 경우를 볼 때에 모세는 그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또한 라합은 정말 이집트와 광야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또한 그러한 두 왕을 패배시킨 일을 들을 때에 그 안에 이러한 믿음이 들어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특별히 저희 가정 안에서 이러한 것이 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게 되었습니다. 2주 전에 그러한 창세기 이러한 결정 연구에서 야곱이 축복하는 것을 이렇게 주유 집회에서 신원할 때 남편이 제가 어떤 잔소리나 다른 얘기를 하기보다는 교회 생활을 본인보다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을 전달하는 축복의 말을 많이 해달라고 이렇게 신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는 웃었지만 정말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가정 안에서 저의 말이 정말 이러한 축복의 말, 바로 삼위일 하나님을 남편에게 전달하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는가, 그러한 것을 돌이켜보게 되고 또한 제 아이에게 얼마나 하나님을 주입하는 믿음을 전수하는 말을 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저에게 점검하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럴 때 정말 저의 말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 조절되고 정말 합당히 온전케 됨이 너무나 중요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의 가정이 온전케 될 때 교회가 온전케 되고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 건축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입술을 더 얻으심으로 정말 우리의 가정으로부터 또한 지체들에게 이렇게 삼위일 하나님을 전달하는 믿음의 말함이 더욱 증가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님, 정말 오늘 이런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위치에 우리를 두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집에서 추구하고 또 형제님들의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참으로 정말 우리가 앞에 표대를 향해서 우리의 가정들의 정말 새 예루살렘이 정말 충만할 수 있도록 정말 기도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님, 정말 동일하게 저도 에녹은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이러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러한 용어를 들을 때 참으로 내게 얼마의 믿음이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저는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지 않고 정말 주님의 은혜와 긍휼로 20대 초반에 주님을 영접하고 또 교회 안에서 믿음의 가정을 이뤄서 또 믿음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제게 두 자녀가 있는데 여전히 그들도 정말 주님 앞에 정말 자신들을 드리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이런 믿음의 선진들을 볼 때 정말 그들이 그냥 혼자 스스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은 아니더라고요. 그 가정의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들에게 믿음이 전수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정말 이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우리는 주님의 긍휼로 믿음을 갖게 되었고 또 주님의 긍휼로 이러한 회복 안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이들로 발견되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다 새 예루살렘이 될 건데 지금 구약의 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믿음의 선진들은 이미 믿음을 이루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경주에서 끝까지 달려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만 믿음을 갖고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시대에 여전히 믿음을 가지고 마지막 주자로서 달려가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 형제님들이 많이 말씀하셨듯이 이 믿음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또 우리에게 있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받아들였을 때 이 믿음의 씨가 우리 안에 들어왔고 우리가 말씀을 듣고 먹고 마심으로 매일매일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생명으로 자랄 때 우리 믿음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 선진들이 걸어간 이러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 정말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분의 생명을 인해 감사하고 영을 인해 감사합니다. 참으로 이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우리도 김은영 자매는 믿음으로, 안혜진 자매는 믿음으로, 정말 믿음으로 이 길을 갔다고 나중에 정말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지체들이 되기 원합니다.
정용희 자매님 아마 그 나정형제님 가정 그 떡 해오신 것 같아요. 보니까 박스 저 날라온 거 보니까 맞죠? 정영희 자매님 어디 계시나요? 예, 자매님 먼저 한마디 나오셔서 한마디 하시고 우리 일단 감사히 받아 맛있게 들겠다고 박수로 우리 나와서 자, 이어서 정자매님 이어서 짧고 강하게 함께 이기는 믿는 이의 가정을 이렇게 통해낼 수 있기 원합니다.
네.
했죠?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멘.
주님 안에서 온전한 가정이 우리 가정도 세워지고 우리 아들 가정도 세워지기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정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정말 가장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시대에 새 예루살렘을 우리에게 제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목표로 삼고 우리는 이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아 이 예루살렘을 보고 이 길을 정말 갔습니다. 오늘 아까 우리 정진석 형제가 정말 히브리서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눈물을 흘릴 때 저에게도 정말 감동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 보이는 것들을 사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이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정말 매일매일 이러한 정말 우리 형제님들이 제시한 이러한 길을 가기 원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반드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옛날에 이 말씀을 읽을 때 정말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믿음을 가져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많은 이런 교회 생활에 놀라운 교회 생활을 했을 때 그 뒷구절이 보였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바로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님, 정말 이 어린아이들의 가정을 이기는 가정을 하는 것은 어떤 우리의 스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이 우리에게 주입됨으로 그분 자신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주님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없이는 어떠한 생명도 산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없다면 어떠한 것도 산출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우리 온 존재가 충만하게 채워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님, 믿음의 가정은 우리가 믿음의 가정 안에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이 믿음이 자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어린아이도 믿음이 있는 것이고 10살짜리도 믿음이 있는 것이고 20살짜리도 믿음이 있는 것이고, 어제 제가 우리 그 큰누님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셨는데 99세를 사셨어요.
아멘.
근데 석 달만 더 사시면 백수로 하신다고 마지막 한 주일 전까지, 한 주간 전까지 그 아침에 일어나서 찬송을 부르시고 말씀을 읽으시고 기도하시고 이렇게 생활을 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오늘 우리 형제님들의 교통을 들을 때 주 예수님,
아멘.
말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히브리서 2장이 13절 12절 말씀이 생각났어요.
아멘.
우리의 믿음은 다 뿔러지는 믿음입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 다 어그러지는 믿음이고, 그러나 주님만이 우리의 참된 믿음이시죠.
아멘.
아멘.
교회 안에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믿음이 자랍니다.
아멘.
여러분, 축 늘어진 손과 마비된 무릎을 바로 세우시고 자기의 발이 똑바른 길을 가도록 하십시오.
아멘. 아멘.
그것은 쩔뚝거리는 다리가 탈곡되지 않고 오히려 고쳐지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정말 교회 생활 안에서 이런 말씀의 선포를 들을 때 다시 한번 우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믿음을 이렇게 또 이렇게 세웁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영광스러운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가 믿음이 자라고 있습니다.
아멘.
이 믿음은 점점 자랍니다.
아멘.
우리의 이상이 높아질수록 믿음은 자랍니다.
아멘.
온전한 새 예루살렘에 온전한 이상을 볼 때 우리의 믿음은 완전히 자랍니다.
아멘.
아멘.
이러한 교회 생활의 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집회 중에 형제님께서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봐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을 때 정신이 번쩍 뜨였습니다.
아멘. 아멘.
새 예루살렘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제가 가까이 봤으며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돌이킴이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저 가정 안에서도 깨어서 저의 동반자인 엄마와 더 말씀을 아침마다 신약 일독을 하고 또 함께 차를 탈 때마다 기도로 건축하며 말씀으로 충만한 새 예루살렘을 향한 가정을
아멘. 아멘. 맞습니다.
아멘.
더 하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말씀 신원하기 전에 조금 광고를 하고 싶은데 이 집회가 끝나고 나서 하고 싶은데 항상 용기가 안 나서 못 나온 김에 하겠습니다.
아멘.
그래 제가 지금 카운트하지 마세요. 지금 광고하는 겁니다. <laughs> 저기 끝나고 나서 저 피아노 옆에 의자에 앉아 있을 테니까 제 부채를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은 오셔달라고 했는데도 지난주에도 안 오시고 많이 가지고 오는데도 그게 안 돼서 전달이 그래 모두 저기 우리말로 그냥 조금씩이라도 해오시면은 왕성해 오시면은 저기서는 일 지역에서는 한 30개 나갔어요. 근데 요 가정 여기 목요 집회에서는 얼마 안 나가기 때문에 그래 그 부채를 많이 가져가셨으면 하는 그 활력 그룹을 암송 그룹을 우리 만들고 싶습니다. 정말 이제부터 <laughs> 새 예루살렘을 향한 믿음은 그런 말씀을 들을 때 또 읽을 때 또 그 믿음의 요소가 주입되는 것을 그렇게 알게 됩니다.
아멘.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믿음이 있는 것이며 이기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 이게 그 말씀을 주셨고 또 우리는 그 목적이 새 예루살렘입니다.
아멘.
And because of the strength The revelation in order that I might not be exceedingly lifted up. There was given to me a thorn in the flesh, a messenger of Satan, that he might buffet me in order that I might not be exceedingly lifted up.
아멘.
Concerning this, I entreated the Lord 3 times that it might depart from me. And he has said to me, My grace is sufficient for you, for my power is perfected in weakness.
아멘.
Most gladly, therefore, I rather boast in my weakness that the power of Christ might tabernacle over me.
아멘.
Therefore, I am well pleased in weakness, in necessities, in insult, in necessities, in persecution and distresses for behalf of Christ.
아멘.
For when I am weak, then I am powerful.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메시지 이기는 이의 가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많은 누림이 있었습니다. 제일 많이 누림이 있었던 말씀 중에서는 히브리서 말씀 중에서 주 예수님 이집트에서 떠날 것에 관하여 주님께서 언급을 하셨고 또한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절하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히브리서 또한 말씀에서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았더니 성벽이 무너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 저의 믿음을 더욱더 성숙시키시고 강화시키시기 위해서 오늘 이 집회의 말씀을 통해서 공급해 주신 것 같았습니다. 정말 순간순간 세상이라는 이집트에서 떠나고 정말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것에서 제가 벗어나길 원하는 그런 자매가 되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세상은 정말 우리 같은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것에서 정말 제가 세상을 누리고 세상과 어울리는 자매였다라는 것에서 많은 돌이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누림이 있었던 말씀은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명령에 순종하였으며 약속의 땅에서 외국에 있는 것처럼 외국인으로 머물렀으며 장막에 살았습니다. 주 예수님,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건축하신 기초가 있는 성을 간절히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정말 제가 새 예루살렘을 간절히 기다리는 자매인지 다시 한번 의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누릴 것이 많고 가진 것이 많고 제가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많다면은 저는 장막에 거하지 않고 성막에 거하고 있는 정말 그러한 자매라는 것을 많이 돌이켰습니다. 이미 아브라함처럼 순간순간 장막에 거하며 새 예루살렘을 기다리는 그러한 자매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님, 우리 사랑스러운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주 예수님 우리의 마지막 주자로 올려주셨습니다. 아멘. 주 예수님, 우리 이 땅에서 우리의 유익과 목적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고린도서 4장 18절에 우리가 받는 환난은 영광스럽고 존귀한 영광을 이루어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여정이 그분의 영광스러움과 이런 영광스러운 노정 안에 있는 것으로 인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 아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있기에만 적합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체류자로서 아멘. 우리의 소망을 이 땅에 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주 예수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댈 그날을 위해서 지금 이 땅에 서 있고, 아멘. 우리가 약해질 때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 주관자들과 이 악한 영들에게 대함인 것을 선포하면서 아멘. 이 땅에서는 주님은 하나님의 사람들, 이기는 자들을 필요로 하시며 이 땅을 종결할 그분의 왕국을 다시 가져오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자신의, 우리의 어떠한 환경에, 우리의 자녀들의, 우리의 재산에, 우리의 어떠한 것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 땅에서 그분의 간증을 짊어진 자들로서 기꺼이 이 땅에서는 우리가 받는 환난을 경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벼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영광에 중한 것을 위하여 영광의 노정, 영광스러운 주님을 다시 배웠고 그리고 그 땅을 위하여 우리가 이 시간 나아가고 있습니다. 끝날이 올 거라고 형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분명히 이 땅에 산 날들에 대하여 계수하며 주님 앞에서 이런 주님께서 우리에게 심판하실 날이 또 주님과 계수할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포기해야 하고 우리 자신을 어떻게 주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주님께 가져가고 아멘. 주님이 우리를 공급하심으로 모든 상황을 그 영에 넘치는 공급으로 인하여 넉넉히 통과하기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주 온전케 하는 예수, 당신 한 분을 또 매 순간 바라봄으로 당신과 또 연결됨으로 당신으로 인하여 생명 하나님 충만한 생명을 우리 가정에서부터 살아내기 원합니다. 여기 나오기 전에는 우리 가정에는 이러한 정말 이기는 자의 생명을 얼마만큼 살아냈는가를 한번 점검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추구를 하고 이러한 또 되돌음을 볼 때 정말 우리가 얼마나 더 목적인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우리 부인하고 나아가야 하는가를 정말 아브라함을 보아서 더욱 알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의 조상으로서 참으로 정말 이방인처럼 이 땅에 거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은 운명입니다. 그리스도 한 분을 정말 생명으로 예언으로 하여서 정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던 것처럼 그는 정말 그 이삭을 모든 이들 가운데서 다시 받으실 것을 주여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욱더 믿음 위에 견고하게 정말 연결되어서 주여 이런 삼위일 하나님의 충만한 생명을 가정 안에서부터 더욱더 분배하는 자 그리스도 대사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주님과 연결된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주님의 믿음의 사람이셨고 먼저 믿음의 길을 가셨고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모든 것을 승리하시고 이루시고 또 하늘 보좌에 승천하신 위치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그와 같은 배필로서 정말 하늘 보좌에 앉아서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는 그러한 명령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위치에서 우리가 이기는 자에 대한 이상을 보고 이상을 본 사람만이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의 형제들이 말한 그런 것들을 다 처리해야 되고 사탄, 죄, 세상, 또 심지어 우리가 죄를 처리했다 하더라도 물질적인 것도 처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의 영원한 우리의 목표인 새 예루살렘을 위해서 정말 이러한 모든 것들을 처리하고 주님께 쏟아붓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앙망합니다. 정말 주중에 정말 지체들이 기도 집회 한 번도 오지 않아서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주님께 물었을 때 우리 아들하고 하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막내 아들하고 같이 했어요. <laughs> 둘이서 수고하고 기도하고 했는데 주님이 정말 저런 방금 받은 사마리아 같은 사람을 연결시켜줬어요. 22세 청년인데 지금 윤창환 형제님하고 같이 목양하고 있는 중인데 정말 주님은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정말 이러한 교회 위치에 서서 보혈을 의지하고 증거하는 말과 자기 생명을 사랑치 않는 이러한 등잔대의 간증으로서 정말 이기는 생활하기 원합니다.
네, 주 예수님, 저는 이 메시지를 읽을 때 이 말씀이 저를 잡았습니다. 바로의 궁과 바로의 딸의 아들의 신분과 세상의 즐거움과 오락과 이집트에 있는 모든 것이 있었다. 정말 모세는 너무 없는 것이 없는 정말
신학적으로 말하면 모든 것을 가진 자였습니다.
아멘.
그렇지만 그는 그런 것에 매이지 않고 그의 안목에 따르면 이러한 것들이 사실이었지만 그의 믿음에 따르면 이러한 것들은 참된 것이 아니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참된 안목을 주시기를 구함이 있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장래의 보상만이 실제 중에 실제이다. 주님, 저는 이기는 이의 이런 과정을 추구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참된 안목을 주심으로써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서 이기는 이의 가정들로 발견되기 원합니다.
이 시대에 이기는 가정들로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이기는 이의 가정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충만되는 것이라 했습니다. 아멘. 또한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라. 아멘. 그의 믿음 자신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을 바라볼 때, 바라보고 나아갈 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 로마서 8장 37절을 보면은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이 예수를 말미암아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예수 백장말에서 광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10월달 정기 집회가 있습니다. 이번 달이 좀 늦게 하게 됐는데요. 29일 날, 10월 29일, 돌아오는 수요일 날입니다. 수요일 날 10시까지 신관 2층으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전에는 이제 본관 2층에서 모였는데 너무 협소해서 신관으로 모이겠습니다. 신관 2층으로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참할 것은 12광주리 2권입니다. 1권을 가지지 마시고 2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신관 2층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매님까지 간증하고 광고하겠습니다.
주의 성공 감사합니다.
아멘.
저는 부족한 지체로
아멘.
깜깜한 터널을 통과해서 오늘 집회에 왔습니다. 제가 믿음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지만 정말 저에게 믿음이 없었고 믿음이 없음을 인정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 정말 다른 보이는 것만 보고 믿음을 그쪽에다 두고 달려왔습니다.
아멘.
정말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그것에 그냥 머리로만 아멘하고
아멘.
저의 신체를 바라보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고 제가 계속 기도도 못하고 정말 지금 애통한 자로 있습니다. 그러나 애통한 자에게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믿고 하와와 아담이 정말 믿지 않음으로써 죄를 짓고 사망에 이르듯이 저 또한 그런 사람이지만 주님을 믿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삶의 목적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지금 저희 가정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저희 남편이 마음이 문을 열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저희 딸이 지금 학교를 다니게 됐는데 장학금을 탈지 모르는 그런 좋은 소식이 있지만 예전 같으면 그 소식이 그냥 한낱 공부 열심히 한 대가로 생각하지만 지금 제가 깨달은 것은 그것이 우리 딸을 통해서 우리 남편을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바치는 그 제물로 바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놀라움을 느끼고요.
아멘. 아멘.
정말 지체들의 제가 그 몸에 대한 이상을 다시 보게 돼서 교회, 저에게 부족한 모든 것을 채워주는 이 교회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한 가지 광고만 드리겠습니다. 토요일 날 돌아오는 내일 모레 글피 아침 11시에 여기 디자인 포장센터에서 신영자매님, 오늘이 목요일인가? 금토. 예, 내일 모레 아침 11시 디자인 포장센터 야탑역 그 터미널 바로 옆에 있는 거기서 우리 신영자매님의 아들, 막내 아들 창훈 형제 결혼식이 있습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특별한 교통 있으십니까? 예.
백경범 한 가지 더 광고를 잊어버렸는데요.
예.
오늘도 파라솔 하고 내일도 야탄역에서 백경반 파라솔이 있습니다. 텐트를 했었는데 인수가 좀 줄어서 파라솔로 하고 있습니다. 부담이 있는 분들은 다 참석할 수 있습니다. 함께 참석하셔서 복음을 전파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저 정기 구독 책자 받아가 주시기 바라고요. 두 분씩 두 분씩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